안녕하십니까. 와우넷 투자자 여러분, 박완필 대표입니다. 아, 오늘 대박 아카데미 예, 황금률과 레이저 삼 배속 기법. 예, 제가 그동안에 이제 뭐 여러 가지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이 황금률 그리고 또 아주 강한 급등이 나오는 레이저 삼 배속의 기법을 가지고 예, 그동안에 급등주의 급소를 포착하는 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예, 공부를 좀 했는데요. 우리가 차트를 공부를 자꾸 하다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예, 차트 예쁜 모양, 요, 요소에서만 잘 잡으면 모든 게 다 끝날 것 같은 차트 지상주의에 좀 빠질 수가 있습니다. 어, 사실 기법이라는 것이 차트에 많은 그 비중을 두고 있지만 사실 우리가 어떤 패션, 옷을 입는 것처럼 이 기법도 약간은 어떤 그 회사의 추세라든가 수급을 나타내는 이제 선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나 우리가 그 내부의 그 해서, 그 투자의 대상인 기업과 그 종목의 이 요체를 파악하지 않는 것은 마치 수박을 겉핥는 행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은 알맹이에 집중하는 강의를 좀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오늘 쭉 집중 잘 하셔서 그동안의 황금률과 레이저 삼 배속 같은 기법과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종목을 바라보는 눈과 잘 믹스해서 융합한다면 여러분들이 그 내실, 그다음에 또 외부적으로 강한 수익을 우리가 반드시 단단하게 이뤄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 황금률과 레이저 삼 배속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금률은 뭐죠? 예, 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상승 오파가 있는데요. 옆으로 이 시계열을 가다 보면은 이제 오파가 나오잖아요. 일, 이, 삼, 사, 오가 나오는데 이 황금률은 뭐냐면 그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상하로 나누는 것입니다. 어떤 저점에서 고점까지 올라간 차트를 삼 단계로 나누는 거죠. 세 가지로 나눕니다. 삼분의 일 반등점이 있고요. 또 이분의 일 반등점이 있겠죠. 그다음에 삼분의 이 반등, 즉 삼십삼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이렇게 퍼센티지로도 부르지만 이렇게 세 개의 선으로 나누는 겁니다. 예, 물론 이제 이것은 단순히 산술 평균으로 나누는 게 아니고 우리가 보통 로그 차트라고 이야기하는 이제 기하 평균으로 나누는 거죠. 나눠서 이 선에 의해서 형성되는 가격이 우리가 대충 그냥 뭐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삼 등분 선들이 굉장히 투자자한테는 중요한 의미가 있는 분기점 역할을 한다는 것이 바로 황금률의 핵심적인 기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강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한번 되짚어 보시면은 좀 더 이제 용이할 텐데, 자, 오늘은 거기에 이어서 이제 레이저 삼 배속은 오늘 좀 이따 또 강의를 하면서 잠깐 언급을 드리겠습니다만, 이 저항선을 세 개를 돌파하면 그 축적됐던 에너지가 강하게 분출하면서 급등으로 연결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황금률과 레이저 삼 배속은 마치 그 추세적으로 아주 중요한 세 개의 고비를 넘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강력한 상승의 에너지를 우리가 각각의 종목 차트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다. 그리고 그 급소를 정확하게 찍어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바로 예, 주식시장에 이제 어느 시점에 와 있는가를 제가 간단하게 그동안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시절이 있어요. 또 좀 굉장히 잘 나가는 시절이 있죠. 마치 그 굉장히 그 꽃이 피는 이러한 이제 봄과 같은 계절이 있는가 하면 정말 힘든 이런 겨울과 같은 계절도 있습니다. 이렇게 계좌로 이렇게 저 좌표로 이렇게 보면은 일 분면, 이 분면, 삼 분면, 사 분 이렇게 이제 사이클을 타면서 돌게 된다는 거죠. 가장 어려울 때가 이제 이, 이, 이쪽으로 내려올 때인데요. 어, 여기가 이제 가장 그 혹한기입니다. 이 시점에 제가 이제 대박 아카데미 출연해서 뭐 경협이나 수소차가 이제 시장의 이 초토화된 국면에서 강력한 흐름을 보여줄 거라고 제가 언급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아난티라든가 뭐 풍국주정. 서서히 옮겨오면서 제약바이오 화장품, 그리고 이제는 아이티 이렇게 순차적으로 자신이 갈 위치에서 올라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좌표상으로 흘러가는 모습을 보면 야, 뭐 대충 순서는 맞기는 맞는데 그냥 좌표 그렇게 그려서 이렇게 되는 것이냐? 그게 아니라 그 종목들이 자기가 올라갈 어떤 그 시장 환경과 속성에 맞춰서 자기가 올라갈 순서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느 날 테마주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테마주의 급등 흐름이 영원히 지속될 것처럼 계속 테마주의 급등 매매를 쫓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어떤 때는 우량주가 올라가면 그 우량주가 마치 실적이 좋아지면 하염없이 갈 것 같은 그러한 또 과거의 어떤 그런 경험에 쌓여서 쫓아가게 돼 있는 거죠. 자, 그러나 그 때에 맞춰서 테마주가 갈 때는 가고 또 우량주가 갈 때는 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 부분을 이제 속성을 갖고 한번 보시겠는데요. 어, 제가 이제 최근 한 이렇게 쭉 훑어보니까 사 플러스 오의 혁명, 어, 이런 단어를 제가 자주 이제 이 대박 아카데미라든가 이제 이런 강좌를 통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사 플러스 오가 뭐냐? 제가 이제 만든 신조어입니다. 말을 여러 마디 쓰면은 좀 여러분 너무 길어지니까 사는 사 차 산업을 이야기하는 거죠. 오는 뭐냐면 파이브지, 오 세대 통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실 엘티이를 비롯한 사 세대 통신이 상당히 속도도 빠르고 해서 쓰는데 불편함이 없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금 인류가 추구하는 가장 효율적인 산업의 사 차 산업, 이 사 차 산업이 제대로 굴러가기 위한 인프라로서는 아무래도 부족하다는 거죠. 끊김도 있고 대용량의 데이터라든가 또 내지는 빠른 어떤 해결 속도, 이게 좀 쉽지 않다. 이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파이브지, 즉 오 세대 통신이 인프라로 쫙 깔린 다음에 진정한 인공지능이나 뭐 자율주행이나 뭐 다양한 이러한 것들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인프라 환경이 갖춰진다는 것입니다. 즉 뭐냐, 이 파이브지가 시작됨으로 인해서 사 차 산업이 본격적으로 꽃을 피운다는 의미에서 사 플러스 오의 이 융복합, 융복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영어로 이야기하면 좀 수렴하고 통합되는 convergence를 이야기합니다. Convergence. 자, 그래서 이 두 개가 잘 믹스가 되면 거대한 파동을 낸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시기가 오면 통신 장비주도 급등하고 또 사 차 산업의 주축을 이루는 반도체라든가 또 내지는 다양한 뭐 클라우드 컴퓨팅 또 내지는 뭐 다양한 섹터가 올라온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이제 핀테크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다 관심을 갖고 있는 이유가 그런 것이죠. 저는 그래서 이것을 통합해서 사 플러스 오의 혁명이라고 부르고 이것을 아이티의 새로운 혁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자, 우리가 테마주를 정말 멋있게 급등급등하면서 공략을 하던 때가 있었겠죠. 그러나 그것이 영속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테마주의 랠리를 거쳐서 서서히 이쪽으로 옮겨오는 과정들, 이 과정이 왜 이렇게 옮겨올 수밖에 없었는가를 우리가 이제 필연, 필연적으로 좀 알아야 된다. 자, 그러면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이 추세의 강약, 그죠? 우리가 차트를 보면 추세가 강하다, 약하다. 또 내지는 타이밍이 왔다, 안 왔다. 또 내지는 뭐 수급이 좋다, 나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기술적 분석을 할 때는 그런 단어를 많이 쓰게 되죠. 그러나 그 차트가 똑같다 하더라도 비슷하게 흘러가더라도 테마주는 테마주고 우량주는 우량주인 것이죠. 그 차트의 모양이 비슷하다고 해서 어, 테마주가 우량주가 되지 않고 또 우량주가 테마주로 바뀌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기업이나 또 그 종목이 이 주도주로 변화하는 과정에 어떠한 원리와 어떠한 과정을 거치는지를 우리가 알면 어, 경협주 수소차가 왜 여기서 꺾였을까? 또 왜 저게 올라올까? 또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는 게 뭔가라는 것을 미리 좀 이해하고 들어가는 것이 차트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는 것보다 좀 더 중요하다. 주도주의 부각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다면 준비하고 남들이 경협이나 수소차에 흥분할 때 고점 차익 실현하고 새로 들어올 종목들을 저점에서 매수할 준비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경협과 수소차를 말씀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했던 그 제가 이 대박 아카데미에 제시했던 종목이 바로 클래시스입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들으셨죠. 이 클래시스가 이 제가 대박 아카데미의 황금률과 레이저 삼 배속을 통해서 강의를 했던 그 기법에 의해서 이 삼각의 수렴, 이 수렴 형태의 이 축, 삼각축의 높이 A와 그 다음에 돌파의 가격 B, 그 돌파가가 오천 원인데요. 오천 원과 여기 축의 높이를 합치면 대략 목표가가, 기본 목표가가 얼마? 만 원.
이 황금률과 레이저 삼 배속은 이처럼 돌파의 급소, 급소 공략도 가능하게 하지만 목표가까지 충분하게 여유를 갖고 기다릴 만한 목표치도 제시를 해줍니다. 근데 드디어 이게 어디까지 올라왔죠? 만 삼천 원까지 올라왔어요. 불과 제가 대박 아카데미 여기 제시했던 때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았죠. 한 두세 달 만에 올라온 폭이 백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는 것이죠. 이것은 테마주는 아니잖아요. 이거는 바로 성장주인 것입니다. 불과 얼마 전에 뭐 아난티라든가 또 내지는 풍국주정과 같은 테마주가 우리의 뇌리에 강하게 남아있는 이 시점에 클래시스를 또 우리가 다시 말씀을 드리고 이런 실적 성장수, 성장주가 이렇게 도약해서 순식간에 또 한 두세 달 만에 경협주나 수소차 못지않은 강력한 수익을 내준다는 것이죠. 이 시장의 순서의 원리, 이게 도대체 어떤 원리에서 움직이는 것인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제가 이제 이처럼 그 테마주 할 때 테마주 하고 또 실적 성장도 할 때 실적 성장주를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나, 예, 그거를 제가 이제 그동안에 강의 서두에 좀 잠깐씩 말씀을 드려왔는데요. 어, 일월 십육일입니다. 어, 이 화면은 지금 제가 작성한 게 아니라 저희 이제 와우넷의 라이브, 어, 제가 진행하는 스마트 리포트 방송의 회원들께서 오후 라이브에 저와 대화를 나누는 채팅창에 올려주신 내용인데요. 저희 이제 여기에 제가 그동안에 말씀드렸던 우리 회원님의 한 분 중 한 분이신 이제 홍팔일이 님이신데, 이 처음에 일월 십육일 사십칠 퍼센트. 근데 이제 일월 이십일일에 여기 보시면 백십삼 퍼센트, 이거 계좌 수익률입니다. 계좌 수익률. 여기까지도 이제 상당히 비현실적인 수익으로 보이시겠지만 이월 칠일에 백팔십육 퍼센트를 신고를 하셨습니다. 저에게 백팔십육 퍼센트. 자, 근데 사월 구일 이백이십칠 퍼센트 계좌 수익률입니다. 그러면 박완필 대표는 나와서 이 비현실적인 수익률을 우리한테 믿으라고 그런 것이냐. 요즘에 감독 당국의 감독이 심하기 때문에 이런 거 비현실적이지 않습니다. 매우 냉정한 현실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자, 사월 이십육일 날 이백이십칠 퍼센트가 아니라 이백칠십칠 퍼센트입니다. 예, 오타가 나죠. 이백칠십칠 퍼센트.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오월 십오일, 자, 바로 여기서 보시면 삼백오십 퍼센트 계좌 수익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이제 물론 급, 아주 강력한 어떤 적중에 의해서도 가능한 것이고, 거기에 부가적으로 수익이 수익을 부르는 계좌가 이제 복리 효과를 누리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인데요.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테마주를 할 때는 테마주를 하고, 또 실적에 의해서 성장하는 주식을 할 때는 성장을 하는 주식에 온전히 집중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철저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주도주 공략에 나섰을 때 나오는 놀라운 효과를 직접 보시는 거죠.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제 강의에 조금 더 조금 어, 현실적으로 믿기지는 않는데 저도 이 수익률을 우리 회원께서 신고하셨을 땐 제가 꼬집어 봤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별로 꼬집어 볼 이유가 없죠. 자연스럽게 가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테마주는 이제 경협이나 수소차 같은 테마주는 어떤 속성을 갖고 있는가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테마주를 매매할 때 마음에 담담하게 준비를 하고 매매를 하셔야죠. 자, 테마주는 원래 뉴스와 정책에 의해서 토대가 갖춰지고 올라오는 겁니다. 시장에 뭐 별로 될 게 없을 때, 너무나 막막할 때, 그때 시장은 바닥까지 추락해 있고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돈을 왕창 풀죠. 돈이 많고 바닥에서 정말 뭔가 피어나고자 할 때 테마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런 단기 급등 테마는 경협이든 수소차든 이 한 달이나 두 달 동안 강력하게 분출을 해요. 근데 이 강력하게 분출해가지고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금방 올라오는데 그 속도로 뭐 몇 달씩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빨리 목표치, 그러니까 빨리 그 고점까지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기가 부진하고 대형주나 실적 모멘텀이 약할 때, 그러니까 대형주나 실적주가 될 일이 없을 때 이런 게 이제 올라온다는 거죠. 예. 그리고 이 추세의 상승의 각도가 처음부터 예전에 딱 급등의 급소가 나오면 바로 가파르게 육십 도로 쏩니다. 이렇게 옆으로 서 있다가 팍 쏘는 거죠. 육십 도로. 그러나 고점을 치고 나면 어떻게 돼요? 고점을 형성한 후에는 완만하게 삼십 도 각도로 계속 이렇게 우하향하면서 마음의 애간장을 녹이면서 이렇게 흘러서 내려옵니다. 상당히 많이 조정을 받게 되죠. 그러니까 이거 올라가는 각도에 흥분해서 너무 고점에 추격하셨다가 계속 되겠지 되겠지 하면서 흘러내리는 것을 인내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테마주의 속성은 이렇게 육십 도로 날아갈 때 먼저 들어가셔야지 나중에 고점에서 거래량 터졌을 때 들어가시면 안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이 테마주가 말이죠. 이 중에는 뭐 상당히 그 우량한 주식도 있어요. 가끔 가다가. 근데 그 종목이 펀더멘탈이 좋고 실적이 좋다 그래서 테마에 속해 있는 종목인데 그 종목 혼자 올라가지 않습니다. 또 혼자 내려가지 않아요. 우량한 종목이든 아니면 실적 안 좋은 잡주든 그 테마에 하나로 묶이면 절대 그 마치 무슨 뭐, 어, 그, 어, 하나의 조직에서 이탈 못하는 것처럼 조직적으로 움직여야 돼요. 우량주도 절대 야, 얘는 펀더멘탈이 좋으니까 남들 하락할 때 나는 많이 올랐어도 안, 하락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할 수가 없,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주식도 테마주가 꺾이면 그 테마에 해당되는 우량주는 같이 꺾인다. 그 사실을 명심하셔야 되겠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실적 성장주는 어떠냐? 정확히 반대입니다.
자, 이제 테마주가 한창 가고 나면은 우량주들도 올라갈 차례가 이제 오게 되죠. 점점 이제 그 시장의 심리가 좋아지고 경기가 개선되는 기미가 나타납니다. 실적 개선되는 기미가 나타나는 섹터에 이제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돼요. 왜냐하면 너무 삭막했던 분위기가 테마주에 의해서 이제 좀 분위기가 업됐기 때문에 주식 투자할 만한 용기가 생긴 거죠. 어, 이런 때 이제 실적주가 서서히 올라오는데 이런 시장, 수요 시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수요 시장. 우량주들은 반드시 구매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누군가가 수요자가 있을 때 이제 수요가 살아나서 결국 장사가 잘 되고 주가가 올라가는 건데 이 회복의 기대감도 있지만은 여전히 냉각된 심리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뭐 투자하는 사람은 여전히 테마주 해야 된다. 어떤 사람은 우량주도 이제 될 거야. 뭐 그러면서 막 서로 그 올라오면 막 아직 그 손절을 덜했던 사람은 막 던지고 어떤 사람은 된다고 사고 바닥에서는 급등이 잘 안 나와요. 우량주는 그래서 바닥에서 급등이 없다는 단어를 쓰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나 이 매물 소화의 과정에 고전하지만은 실적이 개선된다는 걸 발견하기 시작하면 서서히 올라오는데 천천히 올라와요. 이 테마주는 급등으로 막 육십 퍼센트 가지만 얘는 워낙 매물들이 많이 나오고 비관이 강했기 때문에 그걸 이겨내기 힘들어서 완만하게 올라옵니다. 삼십 도 각도 천천히. 물량이 뭐 양봉, 음봉. 양봉 하나 나오면 음봉이 막 몇 개씩 따라붙고 막 이런 식으로 가는 둥 마는 이렇게 가는. 그러나 이제 점점점 실적이 검증되면 어떻게 돼요? 미래 실적과 함께 성장의 속도가 가파르게 육십 도 각도로 바뀝니다. 상승 각도가. 그래서 이때는 이제 레벨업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테마주는 어떻게 돼요? 육십 도 각도로 올랐다 삼십 도로 서서히 죽이지만 이 우량주는 오히려 올라올 때 서서히 삼십 도로 워밍업 하지만 꺾일 때는 육십 도로 또 확 꺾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이제 명심하고 이 속성을 알고 움직이셔야 되겠죠. 자, 주도주의 순환과 이제 저는 이제 이 주도주의 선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여기서 이제 딱 하나 가장 핵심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주도주는 결코 홀로 오지 않는다는 것이죠. 반드시 철새들처럼 쫙 같이 올라옵니다. 예. 그러니까 뭐 경협주 갈 때 뭐 아난티만 가는 게 아니라 뭐 쫙 따라가잖아요. 음. 수소차도 쫙 따라가고 제약바이오도 누가 대장주가 올라오면 쫙 따라 올라갑니다. 이제 아이티가 올라오면 아이티도 다 따라 올라가는데 이것을 먼저 감지하셔야 돼요. 어, 대장이 가장 먼저 올라오는데요. 그때 먼저 포착을 하셔야 아, 이쪽이 주도주가 형성이 됐구나. 이걸 아셔야 그 섹터의 온전한 큰 시세를 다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남들은 이제 새로운 섹터가 올라오는 걸 알고 있는데도 끝까지 예전에 잘 나가던 거 뭐 경협이나 수소차를 막 붙들고 거기서 막 계속 이러고 있으면 안 되겠죠. 다 그, 그쪽에 수익 난 사람들 고점 매도하고 새로운 섹터에 저점 매수 들어가 있을 때 거기서 이렇게 머무적, 머무러, 머뭇거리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top-down 환경, 그러니까 top-down이라는 건 이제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 보면 지금 테마주 할 땐가 아니면 실적주 할 땐가 금방 알잖아요. 경제지표도 형편없고 뭐 엉망이다 이럴 때는 실적주 안 되죠. 대형주 죽어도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대형주는 실적이 올라가지 않으면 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봤을 때 테마주냐 실적주냐라는 것을 선별할 수 있는 눈을 갖추셔야 되는데 눈이 잘 안 생길 때는 야, 어느 쪽에서 올라오는가를 보세요. 아, 요즘에 뭐 한두 개가 좀 움직이는데 저거 예사롭지 않다. 이런 뭐가 딱 낌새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쫙 한번 훑어보세요. 그 같은 섹터를. 홀로 움직이지 않는다. 그리고 이 객관적으로 보시려고 해야 돼요. 내가 들고 있다. 내가 경협주 들고 있다. 그래서 다른 거 올라오는 걸 막 거부하고 막 너는 아니야 아직. 난 나 요거야 요거. 이렇게 하지 마시고 객관적으로 봐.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본다는 뭐예요? 내가 이걸 들고 있어도 새로 올라오는 그런 어떤 주도주가 있으면은 아, 인정. 어, 너의 존재를 인정하마. 이 어떤 오픈 마인드가 돼 있으셔야 시장의 큰 손들의 움직임을 자유자재로 내 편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시장의 큰 손에 맞서지 말고 어? 너 올라오는 게 너 진실이냐? 그러면 그쪽으로 가야죠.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우리가 종목을 이렇게 발굴하려고 하다 보면 차트를 많이 활용하게 되는데 차트만 봐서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패션, 옷은 잘 볼 수 있는데 그 안에 내용물이 이게 테마주인지 아니면 내일 모레 뭐 이렇게 상장 폐지될 수 있는 위험한 종목인지 아니면 정말 멋진 성장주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사실 차트만 보면 멋있어 보이지만 다 똑같지는 않잖아요. 내용물이. 그 내용물이 바로 기업의 내용이고 재무제표고 사업이고 그렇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종목을 선별할 수 있는 눈을 갖추는데 또 상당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황금률과 레이저 삼 배속을 차트 기법으로 설명했지만 그 내용물을 파악을 해서 황금률을 적용하셔야 제대로 딱 궁합이 맞아서 황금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근데 차트만 너무 보고 내용 분석은 좀 소홀히 한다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직접 뭐 기업을 다 탐방해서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많은 증권사들이 고객들을 위해서 이제 리포트를 냅니다. 저도 아주 많은 독서를 합니다. 예, 독서를 하는데 지속적으로 성실하게 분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내가 보유하고 있는 쪽이 잘 되고 있는지, 또 새로운 쪽에 뭔가 또 창의적으로 좋은 게 올라오고 있지 않은지 이런 것들을 계속 고민하면서 가셔야 스마트한 감각을 계속 유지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종목을 이 레이더를 가동하셔야 된다. 종목 레이더를 쫙 가동을. 막 투자하면서도, 그죠? 레이더를 가동하셔가지고 이 막 많은 리포트들이 나오고 많은 기업의 탐방이 이루어지고 매일매일 조사 자료가 나오고 쓸만한 종목들을 정말 뛰어난 사람들이 분석해서 올리는데 그거를 내가 뭐관데 무시하고 내가 얼마나 똑똑한데 그거를 배제하고 나는 차트만 보고 그것은 매우 어리석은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최대한 많은 그 촉을 활용해서 최대한 그 차트도 중요하지만 이런 리포트를 활용할 수 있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제시하는 이런 리포트들에 대해서 우리가 감각적으로 이 종목을 픽업할 수 있는 top pick, 가장 좋은 종목을 고르기 위한 종목 레이더 가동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여러분들이 선별할 때 어떤 눈을 갖춰야 되는가. 물론 테마주 할 때야 뭐 꼭 기업 내용까지 깊이 있게 뭐 상장 폐지 안 될 만한 종목이면 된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좋은 종목이 좋은 것이죠. 자, 근데 자, 좋은 종목이라는 것은 이 성장 가치. 예, 성장 가치라는 건 뭐냐? 성장을 하려면 일단은 수익이 늘어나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기업은 이쪽 재무제표 좌쪽에는 이제 자산, 이쪽에는 부채와 자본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이 자산을 투하해서 부채를 또 도입해서 돈을 벌면 자본이 쌓이는 거잖아요. 잉여금으로 쌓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가령 일억으로 투자를 해서 천만 원을 벌었어요. 그 다음에 자본은 얼마 되는 거죠? 일억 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일억 천만 원 또 한 해 장사했던 일억 이천이 되는 거예요. 뭐 이렇게 해서 십 퍼센트씩 늘어난다 그러면 그걸 알오이가 십 퍼센트라고 하잖아요. 이게 잉여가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알오이만큼. 흑자가 나야 잉여가 늘어나고 알오이가 뺑뺑 돌면서 복리 효과가 나는 겁니다. 이 표는 바로 그걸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 복리 효과가 매년 반복적으로 올라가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계좌가 막 기하급수적으로 복리 효과가 타니까 기업도 어마어마한 속도로 수익이 늘어나는 것이죠. 이런 기업들은 퍼가 높아집니다. 왜? 믿을 만한 기업한테는 높은 점수를 준다는 거예요. 똑같이 천만 원을 벌어도 이 회사는 퍼를 십을 주고 어떤 거는 삼십을 줍니다. 그건 뭐냐면 벌어들인 수익보다 훨씬 더 많은 배수를 적용해 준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이 성장주에 대한 눈을 뜨자 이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저는 이제 지금 convergence라는 단어를 꼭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은 아이티 convergence와 디지털 convergence. 한국은 어떤 국가입니까? 수출 국가예요. 두 번째, 아이티 국가입니다. 반도체나 또 내지는 디지털 이쪽에 매우 강점이 있고 통신도 아주 강해요. 자, 모든 제조업이 앞으로는 아이티와 결합을 합니다. 그래서 뭐 스마트 팩토리다, 스마트 홈이다, 뭐 많은 또 핀테크다, 다양한 쪽에 인공지능과 이런 모든 것들이 아이티와 제조업이 결합하는 과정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아이티 convergence 이런 거가 다가오고 있는 이 지금 시점인데 이 시점에 한국이 바로 그 산업들이 가장 강력한 경쟁력을 갖고 있는 게 바로 한국입니다. 한국. 자, 우리는 지금 당장 현재의 현실이 좀 부정적이라 하더라도 이 convergence 세상을 좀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저는 이 성장성, 예. 또 특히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 인공지능이다, 뭐 자율주행이다, 로봇이다 얘기를 많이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가시성이라는 게 가시성. 뭐냐면 자율주행차가 온다고 자꾸 테마주를 이야기하잖아요. 자율주행, 자율주행 하지만 뭐 구글이 뭐 시험하고 뭐 많은 기업들이 시험을 하지만 진짜 과연 리얼리 돌아다닐 수 있냐 현재. 그것이 현실성으로 바로 눈앞에 수익 모델로 그런 기업이 돈을 벌 수 있는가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이건 좀 멀리 느껴질 수 있어요. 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한테 걸어와서 이야기할 수 있나요? 아직 그래 안 되잖아요. 자, 그러나 좀 더 구체적으로 본다면 핀테크라든가 뭐 원격 의료 이런 거 바로 눈앞에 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어떤 성장 섹터를 바라보거나 기업을 바라볼 때도 이게 우리 손에 잡힐 정도로 수익 모델이 가까이 와 있는 것부터 공략할 줄 알아야지 불합리하게 불확실성이 높은 그런 거를 먼저 덥석덥석 그냥 뉴스만 떴다고 잡는 행위는 조금은 자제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제가 환급률과 방금 보셨던 종목의 눈으로 지금 한번 트렌드를, 그 트렌드에 맞는 종목을 한 몇 개 골라봤습니다. 자, 가장 먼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카카오의 주봉인데요. 환급률로 보시면 어때요? 올라갔던 폭을 삼 등분으로 이렇게 이제 나눠놨죠. 예, 보시면 여기서 이제 쭉 하락했던 폭의 삼분의 일 반등, 삼분의 이 반등. 이 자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십삼만 오천 원 위에 안착하는지를 체크하면서 돌파하면 과감하게 신고가를 향해서 갈 수도 있는 것이니까 카카오, 자, 주의해서 보시는데, 자, 이 종목이야말로 이 아이티와 그다음에 뭐 다양한 핀테크라든가 또 뭐 게임이라든가 또 뱅, 인터넷 뱅킹이나 다양한 섹터에 진출을 해 있죠. 그러니까 아이티와 이러한 인터넷, 이 지금 금융이라든가 다양한 섹터랑 결합한 이러한 것이 바로 convergence의 대표적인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를 말씀드리고 두 번째, 좀 중소 다나와. 다나와는 이제 그 아이티에 우리가 제품들을 구매할 때 좀 가장 저렴하게 어디서 구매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건데 상당히 충성도 높은 고객들에 의해서 계속 그 매출이 증가하고 이게, 이게 결국은 이게 뭐예요? 아이티와 유통시장을 결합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새로운 수익 모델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다나와가 계속 주봉으로 보시면 올라와, 올라오고 있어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성장성을 한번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또 하나, 더존 비즈온입니다. 예, 더존 비즈온 같은 경우도 어때요? 이 기업은 뭐 회계라든가, 그죠? 또 클라우드 컴퓨팅과 같은 기존에 우리가 우리나라에 별로 하지 않았던 걸 선, 어, 선발대로 투입을 해서 이제 여기서 급등을 한번 했었는데요. 충분히 쉬어, 쉬고 나서 다시 올라옵니다. 이번에 올라온 것도 다시 한번 실적과 모멘텀이 강화돼서 그런 건데, 자, 바로 아이티와 회계, 클라우드 컴퓨팅을 결합한 더존 비즈온. 자, 그리고 파트론인데요. 파트론은 이제 물론 그 스마트폰 부품주이기도 하지만 앞으로는 이 헬스케어, 우리가 이제 몸의 어떤 그 헬스케어를 센서로 장착해서 이제 나타낼 수 있는 좋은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트론도 하락했던 폭에 아주 중요한 자리가 만 육천오백 원, 요 라인이 굉장히 돌파하면 다시 한번 신고가를 낼 수도 있겠죠. 흐름이 매우 왕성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그 기업을 보는 눈과 이 convergence가 매우 중요한 사 플러스 오의 혁명, 아이티 대혁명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 좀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의 투자가 물론 차트도 중요하고 기법이 중요한데 또 이것을 환급률을 이 종목을 보는 눈과 결합했을 때 좀 더 단단하고 강력한 힘이 장기간 나올 수 있다. 그것이 바로 수익의 핵심적인 요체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 강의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같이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지금 와우넷 인터넷 홈페이지와 그리고 모바일 앱으로 참여하시면 인터넷 강의에 바로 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참여해 주신 여러분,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